거대한 대륙의 크기만큼 오고 가는 사람들도 많고 운항하는 항공편도 많습니다. 한중 수교 후 중국의 하늘길이 열리기 시작한 지 20년이 넘었습니다. 한국에서 중국으로 오가는 항공편도 많아졌고 경쟁도 치열해졌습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의 전쟁터나 다름없는 중국 시장에서 비약적인 발전을 한 항공사가 다름 아닌 아시아나 항공입니다. 한중 최대 노선을 확보한 아시아나의 비약적인 발전에는 중국 본부를 책임지고 있는 문명영 본부장이 있습니다. 중국의 관문인 베이징 수도공항은 중국 최대 공항입니다. 세계 각국의 항공사들이 베이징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거미줄같이 연결된 비행 노선에 오가는 승객들로 늘 만원입니다. 베이징 공항 아시아나 수속 창구. 여행객들이 수속을 밟는 중입니다.
我每次去韩国都会使用韩亚航空，因为韩亚航空他们的时间点呢是非常的合适的，然后他们的服务非常的周到到位，让我们感觉很贴心，感觉宾至如归。
한국과 중국 간에는 가까운 거리만큼 오가는 항공편도 많습니다. 그 가운데 아시아나 운항 편수는 주당 212편입니다. 중국 22개 도시를 취항하고 있는데 전 세계 항공사 가운데 최다 노선을 운영 중입니다. 중국 진출 20년 만에 이룩한 성과입니다. 중국 본부를 이끌고 있는 문명영 본부장은 중국 지도를 보여주며 먼저 이야기를 꺼냅니다.
유럽풍에 난 저희들이 이제 1994년도에 베이징과 상하이를 정기편으로 운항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노선을 확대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전국 22개 도시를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운항을 한 데가 강소성 옌청이 되겠습니다. 이후에도 이제 저희들이 계속 노선 확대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신규 취항지는 어딘가요?
향후에 저희들이 이제 추가로 개발을 할 도시가 우시, 강소성 우시와 산서성의 타이위안을 지금 저희들이 정기편을 운항을 하려고 하고 있고,
날로 뻗어나가는 아시아나 중국 본부를 책임지고 있는 문명영 본부장은 사무실에서 있는 시간도 틈을 내기 어려울 정도로 바쁩니다.
对，您好，我这是韩亚航空公司， <laughs> 我收到了您的退票申请书，但是我发现您这个退票申请书上面没有申请人签字啊， <laughs> 您是忘了签了？
그럼에도 같은 사무실 내에 위치하고 있는 예약 상담실은 자주 들릅니다. 실시간 돌아가는 현황을 체크하기 위해서입니다.
직원들이 숙지를 한 다음에 고객들한테 이제 정보를 제공해주는 거죠. 밑에는 이제 전화 오는 그 숫자, 그다음에 손님들, 우리 직원들이 받는 직원 숫자.
아시아나항공 중국 본부 현황을 간략하게 알려주세요.
아시아나항공은 한중 수교 전에, 그러니까 1990년 베이징 아시안게임 때 전세기 운항을 시작으로 한중 노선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수교 이후에 1994년도 12월에 베이징과 상하이에 정기편을 첫 운항을 하였고, 그 이후에 이제 계속적으로 투자를 확대해서 2014년 올해 11월 현재까지는 중국 내 22개 도시 30개 노선을 운항하는 한중간 최다 운항 항공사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간 승객 수송 인원은 얼마나 되나요?
저희들이 평균 주간 약 33,800명 정도를 수송하고 있습니다.
화물은 어떻습니까?
2,430톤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향후 목표는 어느 정도일까요?
중국인의 한국 방문객이 계속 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공급력은 확대 예정으로 있습니다.
평소 직원들에게 강조하는 업무 자세는 무엇입니까?
논어 학이편에 민어사이 신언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행동은 민첩하게, 말은 신중하게 하라는 뜻인데, 평소 직원들한테는 업무에 있어서 신속하고 또 세밀하게 업무에 임하도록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업종에서 가장 중요한 서비스는 무엇입니까?
우선 기본에 충실한 것입니다. 이제 항공사라면 예약하고 수속, 기내 서비스 등 가장 기본적인 서비스를 완벽하게 제공해야 하고, 더 나아가 손님이 필요한 사항을 캐치하고 먼저 준비한다면 이상적이라고 하겠습니다.
문명영 본부장의 이력서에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아시아나와 중국. 그는 직업생활에서 오직 이 두 가지에 몰두하며 청춘을 불태웠습니다. 문명영 외길 인생에서 그는 더욱더 탄탄한 중국 전문가의 길을 걷게 되었고 지금도 중국 대륙에서 더욱더 높이 비상할 설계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가 아시아나와 함께 중국에서 보낸 시간은 중국이 개혁개방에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시간표 그대로이고 중국의 부상을 현장에서 지켜본 산 증인입니다. 중국 근무 20년, 청춘을 다 불태운 일터이자 인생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 전역에 거미줄처럼 뻗은 아시아나 중국 지점을 총괄하는 만큼 문명영의 어깨는 무겁습니다. 중국 한 군데에서 장기 근무하기 지루하지 않은가요?
중국은 가장 빠르게 발전하는 국가이고 그만큼 사회 변화도 빠릅니다. 이미 고속 성장을 경험한 우리나라와는 비슷하면서도 다르게 변화하는 중국을 지켜보는 것은 전혀 지루하지 않고 어쩌면 저한테는 행운인 것 같기도 합니다.
중국에서 잘 보내는 비결은요?
중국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중국인들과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중국에서 생활하면서 항상 중국의 부족한 점들을 지적하고 이제 한국 음식 또 한국 사람들만 만나는 그런 교류하는 한국에서와 별반 다를 게 없이 생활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중국에서 손님일 뿐이고 현재 중국이 부족한 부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점차 개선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좀 더 여유로운 마음과 겸손한 태도로 중국의 좋은 점들을 먼저 보려고 노력하고 받아들이고 중국인들과의 교류를 늘려나가 보면 중국 생활이 좋아지고 잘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근무하시면서 개인적으로 보람을 느꼈던 때는?
현재는 중국 시장은 모든 글로벌 기업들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최전선이고 향후 중국이 수출에서 소비로 경제 발전을 전환해감에 따라 더욱 중요한 시장이 될 것입니다.
아시아나항공에 대해서도 중국은 가장 중요한 노선이 되었고, 저 또한 회사의 중국 진출부터 함께하며 현재에 이르기까지 이제 중국 지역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가장 치열한 최전선에서 야전 사령관 역할을 맡고 있는 것이 개인적인 영광이고, 중국에서 회사와 제 개인의 성장을 함께한 것이 가장 큰 보람인 것 같습니다.
중국 근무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자연환경, 음식, 문화 등 중국의 다양한 요소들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중국 여행지를 추천하신다면?
중국의 역사적인 유산을 보려면 아무래도 북경과 서안을 꼭 보셔야 하겠고, 자연유산을 보려면 백두산, 계림, 구채구 등이 있을 것으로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중국 근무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중국에 대한 애정을 갖고 중국을 이해하려 노력하며 중국인들과의 교류를 즐겨야 합니다. 특히 중국인들과의 격의 없는 교류를 위해서는 중국의 문화와 풍습, 중국인의 습관에 보다 깊은 관심과 이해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날개 아시아나가 더욱 공을 들이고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현지 사회공헌 활동입니다. 특히 아시아나 취항지 내 학교를 찾아가는 아름다운 교실 프로젝트는 지역 주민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는 아시아나의 아름다운 날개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고 있다는 큰 평을 듣고 있습니다. 아시아나 중국 사회공헌 아름다운 교실 추진 현황에 대해 알려주세요.
중국 아름다운 교실 프로젝트는 도움이 필요한 중국 현지 학교와 자매결연을 맺고 중국의 학교에 필요한 교구재를 지원하는 글로벌 교육기구 활동으로 코이카, 한국말로는 한국국제협력단이라고 합니다. 그 코이카와 함께 기금을 조성하여 2013년 한 해 동안 텐진, 칭다오, 창사, 하얼빈, 선전, 청두, 꾸이린 등 7개 도시 학교에 컴퓨터, 피아노 등 학습용품을 지원하고 학교 방문 시 학생들을 대상으로 승무원 직업 강의를 하였습니다. 2013년까지 14개 학교를 지원하였고 2014년에는 베이징, 광저우, 션양, 총칭, 황산, 상하이, 항저우의 학교를 찾아 중국 전 지역에 걸친 아름다운 교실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회공헌에서 학교에 집중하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가요?
아름다운 교실은 여러 CSR 활동 중 하나로 자매학교 학생들이 당사와의 인연을 잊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바라며 미래의 글로벌 리더로 더욱 굳건히 성장하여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시아나의 중국 내 사회공헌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대한민국이 원조 수혜 국가에서 유일한 원조 지원 국가로 탈바꿈하여 지구촌 곳곳을 돕고 있듯이 아시아나항공 역시 지구촌 고객의 사랑을 통해 성장한 만큼 함께 비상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국내는 물론 지구촌 문제를 같이 해결하는 데 앞장서고 있으며 진심에서 우러나는 진정한 나눔을 통해 따뜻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아름다운 교실 현장은 어딘가요?
사천성 청두가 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 학교는 2008년 대지진 때 학교 건물이 전부 파괴되어 중국 내 기부로 재건립된 학교였고 여러 곳에서 학습 기자재 등을 지원받아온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보통 기부하는 학교 측에서는 학교와의 교감이 부족한 상태였고 저희는 다행히 학교와의 몇 차례 협의를 통해 해당 학교의 특기이자 학생들이 열정을 보이는 배구코트 개선이 시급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후 예산, 시간 등의 제약을 결국 극복하고 배구코트 3개, 농구코트 1개, 유니폼, 배구공 등에 대한 지원을 완료하였습니다. 이후 학교로부터 그동안 학교 기자재를 지원해왔던 어느 단체나 기업에서도 해당 학교 말에 귀를 기울여준 것이 없었으며 당사처럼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 학교를 방문하여 작은 부분까지 꼼꼼하게 신경을 쓰고 무슨 일이든 문제가 생기더라도 이를 극복해 나가는 모습과 성심성의껏 하려고 했던 곳은 없었다. 당사의 이러한 노력과 신의를 보면서 학교 교직원들에게 수차례 교육 사례를 거론하였으며 해당 교직원들도 이에 대해 모두 공감하였다라는 말을 전해들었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향후 사회공헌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기금을 활용하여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 전개하려고 합니다. 또한 중국 내 전 지점에서 자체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해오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 진행 예정입니다.
중국인들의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서 해외여행 붐이 일고 있습니다. 중국인들 가운데 올해 해외여행 간 사람이 무려 1억 명에 달합니다. 중국인들의 해외여행은 당분간 지속될 전망이며 이 같은 추세 속에 한국 여행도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대내외 환경이 무척 우호적이라는 점도 그런 전망 실현을 밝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에서 20년 공을 들인 아시아나에게 기회의 요소입니다. 중국통 문명영 본부장은 한중 항공 수요의 전망을 어떻게 내다보고 있을까요? 한중 항공 수요 전망이 어떻게 될까요?
한중 노선의 중국인 한국 입국자 추이를 보면 2011년에 222만 명, 2012년도에 283만 명, 2013년도에 433만 명, 올해 예상은 약 600만 명으로 계속 증가 추세이며 중국인 여행객이 현재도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어 쇼핑을 포함한 관광 수요는 당분간 지속 증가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인들 수요에 맞춰 추가 노선 계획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작년부터 양국 간 상호 방문객 수에서 중국인이 처음으로 한국인을 초과하였습니다. 향후 중국인의 한국 방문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며 노선 개설 시 중국인의 한국 방문 수요를 충분히 반영하여 증편을 고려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한중 FTA 체결이 아시아나에게 혜택으로 작용할까요?
FTA 타결 후에 중국의 한국 내 투자가 아마 확대될 것이고 한국 기업의 중국 투자도 확대될 것으로 봅니다. 한중 간의 상용 수요, 가족 방문 수요 증가가 기대되며 엔터테인먼트 시장도 한국 기업의 49%까지 투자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서 중국 및 한국의 한류 행사 증가 및 관련 수요층 증가가 예상이 됩니다. 또한 한국 여행사의 직접 상품 기획에 따라 국내 시장에 적합한 상품 구성으로 수요 증가가 예상되나 중국인의 특성에 맞는 상품 구성이 바로 이루어진 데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의 중국에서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항공사로서 중국에서도 신뢰받는 기업, 중국인과도 함께하는 최고의 항공사가 되는 것입니다.
문명영 본부장은 중국 대륙의 발전 가능성을 무한하다고 전망합니다. 그만큼 아직도 그가 개척해야 할 대륙의 비행 노선이 많다는 계산입니다.
이 비행기가 A380이라고 하는 비행기입니다. 지금 현존 여객기 중에 가장 대형 비행기입니다. 항공사마다 운영하는 좌석수는 다른데 보통 500석 좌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 아시아나항공은 지금 현재 이 A380 비행기가 올해 2대를 도입해서 저희들이 LA와 홍콩을 지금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2대를 도입을 하고 2016년도에 또 추가로 도입, 모두 6대를 지금 도입할 계획으로 있고, 6대를 도입한 이후에는 노선에 따라서 아마 베이징이나 상해 정도에는 투입이 가능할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시아나는 오늘도 중국 대륙의 창공을 날고 있습니다. 그 비상 속에 중국 본부장 문명영의 꿈도 더불어 비상 중입니다. 그것은 문명영의 꿈이자 대한민국의 희망이기도 합니다.